도심 전체가 유독가스로 뒤덮인 전대미문의 진짜 재난을 만난 용남과 의주의 탈출을 향한 노력과 기지를 담고 있는 작품입니다. 용남과 의주는 정말 무서웠고 자신도 살고 싶은 극한의 상황에서 다른 사람에게 삶의 기회를 양보하는데, 아무리 연기라고 할지라도 그 순간에 느꼈을 인간 본연의 마음은 조정석과 임윤아를 모두 성장시킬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영화 엑시트. 공연 읽어주는 기자 천상욱입니다. 난 왜 저항하지 못했나? 상처받지 마라. 취향일 뿐이다. 심리학책 두 권의 저자이고 전자신문 계열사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 문화예술 담당 기자입니다. 공연 읽어주는 기자 영화 리뷰 59번째 시간은 이상근 감독의 엑시트 리뷰, 임윤아, 윤아와 조정석이 느꼈을 인간 본연의 마음입니다. 조정석 배우가 용남 역, 임윤아 배우가 의주 역입니다. 리뷰 포인트 1. 위로하는 척하면서 공격하는 사람들, 구박만 받던 아버지가 마지막에 아들에게 존댓말을 한 이유는? 엑시트 초반에는 위로하는 척하면서 공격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특히 명절이나 가족 잔치에서 친척들로부터 위로라고 포장된 공격을 받은 적이 있는 많은 사람들은 영화를 보면서 공감과 분노를 동시에 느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가장 무능력했던 청춘이 위기 상황에서 가장 강력한 능력을 발휘한다는 점은 대리만족의 힐링을 선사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태도와 마음은 지금 시대에 우리나라 관객들이 영화를 보면서 크게 환호할 포인트 중에 하나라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들을 구박만 하던 아버지 장수가 용남에게 고맙습니다라고 공손하게 존댓말로 마음을 표현하는 순간은 관객을 멈칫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진심인지 아니면 우회적으로 다시 꾸짖기 위해서인지 관객은 잠시 혼란스러울 수도 있는데, 가족의 의미, 가족 속에서의 위치에 대해 생각하게 만드는 시간입니다. 박인환 배우가 장수 역입니다. 리뷰 포인트 2. 조정석과 임윤아가 느꼈을 인간 본연의 마음은? 엑시트에서 용남과 의주는 다들 자신만 살려고 할 때 다른 사람을 구하겠다는 마음을 발휘합니다. 본인도 무서우면서 괜찮은 척 버팁니다. 정말 무섭고 자신도 살고 싶으면서도 다른 사람을 살리겠다는 마음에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언론 배급 시사에서 필자는 영화 중간부터 계속 울면서 봤는데, 정말 무서웠고 자신도 살고 싶은 극한의 상황에서 다른 사람에게 삶의 기회를 양보하는 마음을 보며 그 숭고한 마음 앞에 눈물이 흐를 수밖에 없었던 것 아닐까 생각됩니다.
아무리 연기라고 할지라도 그 순간에 느꼈을 인간 본연의 마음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한 필자의 질문에 조정석은 공감, 그 중에서도 상황적인 면에 대한 공감이라는 측면에서 답을 했습니다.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 자신의 운동신경에 대한 자신감을 이야기했습니다. 임윤아는 필자와 비슷한 것 같다고 말하며 대답을 시작했는데 영화를 보면서 울컥울컥했던 장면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울컥했던 이유는 촬영 당시 정말 힘들었다 라는 생각과 함께 의주로서가 아니라 인간 본연의 마음, 임윤아로도 공감하거나 느꼈기 때문에 울컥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영화는 조정석과 임윤아 두 사람을 성장시킬 것입니다. 희생과 정의로움을 연기로 경험했더라도 극한의 상황에서의 경험이었기 때문에 이런 경험은 무의식과 잠재의식을 자극해 궁극적으로 성장하게 될 것이라고 기대됩니다. 엑시트에서 용남과 의주는 암벽 등반을 하듯 건물벽을 타고 오르기도 하고 정말 빠른 속도로 계속 달리기도 합니다. 극한의 상황에서 실질적으로 필요한 것은 체력이라는 것을 느끼게 만드는데 다른 사람을 위하는 인간 본연의 숭고한 마음을 현실적으로 발휘하게 만든 체력이라는 점이 더욱 주목됩니다. 엑시트는 1000만 영화가 됐으면 좋겠다고 응원하게 되는 작품입니다. 신파보다는 담백에 가까운 정서를 가지고 자신의 안전보다 다른 사람의 생명을 먼저 선택할 수 있는 인간 본연의 숭고한 마음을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는 시간이 지속되기를 기대합니다. 공연 읽어주는 기자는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 기사 사이트와 네이버 포스트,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 채널을 통해 글로 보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연 읽어주는 라디오 고정 게스트 되고 싶은 천상욱이었습니다. 여러분이 행복하고 자유롭게 사시기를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 천상욱 기자라고 하는데요. 임윤아 배우님하고 조정석 배우님한테 질문을 드릴게요. 제 영화 중간 이후부터 계속 울면서 영화를 봤는데요. 정말 무서웠고 자기도 살고 싶었을 상황에서 다른 극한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한테 자신의 삶을 양보하고 희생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연기라고 할지라도 그 순간에 느꼈을 인간 본연의 마음은 어땠을까 두 분에게 여쭙고 싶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또 예, 저기 할 수도 있겠지만, 근데 저는 그 공감이 많이 갔거든요. 예, 근데 뭐 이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이제 뭐 저희는 어떻게 해서든 또 이제 운동신경이 좋으니까 예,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또 구출을. 근데 그런 상황적인 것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저는 공감이 많이 됐습니다. 네. 예, 아마 그러면은 저의 본연의 마음도 아마 좀 그러지 않았을까. 예, 예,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딱 생각해보니까.
네, 이어서 윤아 배우님.
네, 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영화를 보면서 울컥울컥 했던 장면들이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울컥하는 감정이 들었던 거는 그때 촬영 당시에 정말 힘들었지라는 생각이 들어서 울컥한 면도 있었겠지만, 그냥 그런 점을 빼고서 보더라도 제가 좀 울컥하는 마음이 좀 드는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걸 보면은 정말 의주로서가 아니라 그냥 제가 인간 본연으로서, 임윤아로서도 그런 부분을 좀 공감하거나 느꼈기 때문에 좀 울컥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